자, 안녕하세요. 북소년 카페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기출 주제 내용 정리편을 가지고 이제 강의를 이제, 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이 기출 정리 내용 정리편은 예전에 십칠 년도에 한번 제가 강의를 찍었는데 벌써 이제 사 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새로운 이제 그 강의도 업데이트하는 차원에서 이제, 어, 촬영을 진행을 할 거예요. 어, 이제 예전 방식하고 좀 다른 거는 예전에는 보통 이제 한 타임당 한 시간 정도 어, 분량으로 찍었는데 요거는 이제, 어, 제가 수시로, 어, 오 분에서 십 분 단위로 해서 진행을 할게요. 어, 여기 이제 주 교재는 구 편, 그러니까 기출 주제 내용 정리편이고요. 이제 이 편과 예, 기출 주제 모아놓은 그, 그 교재하고 그다음에 일 편 기본 강의편 내용을 이제 참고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할 것은 뭐냐면 상고사 기출 문제하고 테마 일 번 모비우스 가설 부분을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상고사 기출문제 분석 풀어볼게요. 상고사는 그러니까 고대사 이전이죠. 예, 최근에 문제가 별로 안 나와요. 예, 그래서 뭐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어, 그 주관식 문제가 등장하고 나서 주관식 체제로 바뀌고 나서는 거의 안 나왔죠. 객관식 때는 좀 나왔는데, 어, 제 생각에도 고대사 문제가 딱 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상고사, 특히 이제 선사시대에 배정될 문제가 거-, 없을 것 같아. 음, 그래갖고 뭐 공부할 때도 그냥 여기 처음 공부한다고 해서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대충대충 중고등학교 수준으로 넘어가시고 기출문제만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혹시 모르죠. 예, 어떤 교수님이 들어와서 옆구리 찌르는 문제도 낼 수가 있으니까, 예, 그걸 대비해서 공부를 해두시면 되고, 자, 초기 국가 시대도 보죠. 초기 국가 시대는, 어, 보통 이 철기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된 시대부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삼국시대가 이제 정립된 그 시기인데, 시기적으로 비씨 일 세기에서 한 삼 세기, 사 세기 요 시기를 얘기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삼국지 위지동이죠. 어, 그 시대를 얘기하는 거죠. 물론 고조선은 그 위에 있는 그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요. 제가 말하는 건 삼국지 위지동이전 관련된 내용들인데, 자, 하여튼 고조선은 일단은 예전에는 좀 문제가 나왔어요. 그것도 아주 객관식 어, 때 문제가 나왔던 거죠. 객관식 때. 음. 그래서 이제 그 구십 년대 문제에서 나왔는데 최근 문제는 거의 안 나왔다고 좀 보시면 돼요. 다만 이제 중국사와 관련돼 갖고 예전에 이 차 기출 문제로 그 당시 사기와 관련돼 갖고 어, 좀 언급되긴 했는데, 이 고조선은 이제 문제가 좀 안 나오는 추세고요. 어, 이제 어, 삼국, 상고사에서 그래도 좀 나오는 것이 이제 삼국지 위지동이전이야. 삼국지 위지동이. 그러니까 삼국지라는 역사책이 있죠, 진수에. 그래서 그 위지, 위초고 중에 위와 관련된 내용 중에 위와 관련된 나라들, 주변 나라들 그 열전이라는 형식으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때 이제 중국 민족, 중국 민족의 입장 볼 때는 우리가 동쪽이죠. 동이전. 거기에 이제 동이라는 민족 안에는 뭐 오늘 일본이라든지 뭐 만주, 그 다음에 만주족이라든지, 어, 근데 어, 우리나라 민족 이렇게 있는데 동이족 한족 기사가 우리나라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번안, 옥저, 부여, 동해, 초기 고구려 뭐 등등이 있는데 요 부분은 좀 나와요. 음. 그래서 작년에 옥저와 관련된 문, 문제가 나왔죠. 그래서 삼국지 위지동이전 관련된 부분은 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봐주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였던 테마 일 번 모비우스 가설로 넘어가 보죠. 자, 이 모비우스 가설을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석기의 시대 구분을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 자, 그럼 기본 강의 교재를 좀 볼게요. 기본 강의 교재. 자, 기본 강의 교재도 이제 십일 점 영에 공지 가보시면 있어요. 다운받아 보시면 되는데, 자, 구석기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뗀석기, 음, 을 사용했던 시기죠. 뗀석기를 타재석기라고 하는데 떼어서 만든 석기다. 그래서 뗀석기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시기 구분을 보면, 어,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에 있긴 있는데, 석기 다듬음 수법에 따라서 전기, 중기, 후기로 나눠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전기, 중기, 후기 이렇게 있는데, 전기는 한 개의 뗀석기를 여러 용도로 사용해요. 그러니까 맥가이버 칼들처럼 어떤 특정한 한 목적에 의해서 만든 그 도구를 사용이 아니라 한 개를 그냥 석기를 딱 만들어 가지고 그냥 만능으로 쓰는 거야. 어디든. 음. 그런데 중기에 들어가면 몸돌보다는 그 몸돌에 떼어난 그 격지가 있어요. 격지. 예. 예를 들어 갖고 이제 그 그림을 좀 보여주면, 네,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여기 이제 어 부닥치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파편이 튀죠. 요걸 이제 격지라고 해요. 격지. 음. 요거를 조그만 격지를 잔손질 해갖고 사용해요. 요때부터는 한 가지 용도에 의해서 뭐냐면 석기를 만들기 시작하죠. 예전처럼 만든 도구가 아니라. 그런데 후기에 들어가면 요 격지 중에서도 요 더 작은 격지를 떼어내요. 예. 그래갖고 요걸 이제 하는데, 요걸 쐐기를 이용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요렇게 도구를 이용해갖고 여기 격지를 집어넣은 다음에 요걸 이제 치워내죠. 그래서 요렇게 작은 걸 가지고 이제 쓰는데, 어, 근데 이 문제는 너무 작다 보니까 이게 손을 잡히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를, 어, 이 당시 뼈라든지 동물 뼈라든지 그 다음에 나무에 끼워 가지고 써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잔석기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요번에 이제 나오는 모비우스 가설은 요 전기 구석기와 관련된 거예요. 전기 구석기. 음. 여기 전기 구석기와 관련된 거죠. 예, 모비우스는 가서는 그러면 여기 전기 구석기는 이제 좀 보면, 요 전기 구석기는 호모 에렉투스 단계예요. 호모 에렉투스. 호모 에렉투스는 현생 인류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현생 인류 단계는 구석기 중에 중기, 후기 넘어가서고, 아직까지는 예전에 이제 선인류, 그러니까 우리 조상 그 현생 인류의 그 전에 어, 호모 단계, 인류 단계, 어, 인류의 그 호모 에렉투스나 그 호모 하비루스 그런 단계 내용인데, 자, 이때 뭐 언어와 불을 사용하고, 이때 이제 도구를 사용하는데 집게와 주먹도끼가 이제 사용돼요. 이 집게 주먹도끼는 모비우스와 가설하고 관련되죠. 자, 이 그림 보세요. 주먹도끼는 이렇게 생겼고 집게도 이렇게 있는데, 자, 딱 보기에 어느 게 더 어, 선진적으로 보이겠어요? 당연히 찍, 어, 여기 모비우스 어, 이제 그 강조하는 주먹도끼죠. 주먹도끼는 일단 사람이 구상을 해놓고 이 구상에 맞게 석 돌을 내쳐갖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디자인 형태죠. 디자인을 가지고 어떤 구상을 가지고 만든 거고, 이 집게는 단순히 그냥 돌, 돌을 이렇게 부닥쳐갖고 요 날카롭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 집게예요. 예. 자, 그래서 요런 이제 구성을 이제 하고 있다. 두 개를 사용했다. 자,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는 어, 여기 주먹도끼가 좀 약간 선진적이고, 요게 약간 후진적이죠. 음. 요거는 머릿속에 구상을 해가지고 디자인을 짜가지고 만든 도구고, 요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날카로운 면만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야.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전기 구석기 때 주먹도끼 문화권과 집게 문화권 이렇게 나눴어요. 예. 그 밑에 이제 중기 후기는 각자 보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예전 시험 문제 나왔던 게 모비우스 가설인데, 요 모비우스 가설을 이제 좀 볼게요. 자, 여기 이제 보면 어, 이 모비우스라는 고고학자가 있어요. 이 고고학자가 그 당시 그 전기 구석기에 나온 주먹토끼와 집게를 가지고 발굴 현장을 이제 가서 보니까, 요 주먹토끼는 어, 주먹토끼는 어, 여기 인도, 중동, 아프리카, 유럽에만 발견된다는 거예요. 여기 지도에 보시면 여기 주먹토끼 이제 어, 분포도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쫙 보이죠? 예, 이렇게. 자, 요 형태의 요 지역인데, 이에 반해서 집게는, 집게는 주먹토끼보다 좀 약간 어, 떨어지죠. 열등하죠. 예. 자, 요게 그 후진적인 그 집게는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어, 여기 그 표에 보시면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 요런 지역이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런 주먹토끼보다 떨어진 것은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 지역으로만 발굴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주먹토끼 문화권과 집게 문화권을 나누고, 저 주먹토끼 문화권이 더 앞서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죠. 우리는 이제 동북아시아 지역이니까 집게 문화권에 속하죠. 예, 모비우스 가설에 의하면.
근데 이 모비우스 가설이 깨진 곳이 있어. 요거 외워두셔야죠. 예전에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연천 전곡리 유적이야. 연천 전곡리. 연천이 어디냐 하신 분도 있는데, 연천은 여러분들 서울 있죠? 서울 있으면 북쪽에 의정부가 있어. 어, 더 북쪽에 양주가 있고요. 예, 양주는 제가 사는 곳이고, <laughs> 그 더 북쪽에 연천이 있어요. 연천. 여기 후준선 있죠. 그 옆에 이제 한탄강 이런 거 강 있고, 그 연천에서 뭐가 발견됐냐면 어, 인도나 중동, 유럽 지역에만 발견되는 아슈리안 주목토끼가 발견된 거야. 음, 아슈리안 주목토끼가. 아, 그러니까 모비우스에 의하면 당연히 아슈리안 주목토끼는 여기 동북아시아 지역인 연천에 발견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게 발견됐어. 그것도 아주 우연찮게. 거기에 이제 한탄강에 놀러 갔던 그 미국 병사가 자기 여자친구와 같이 갔는데 우연히 이제 발에 차이는 돌을 발견했어요. 예, 보니까 이게 어, 그 아슈리안 주목토끼야. 근데 다행히 이제 보통 사람이면 그냥 어, 이거 주목, 이거 뭐 돌이나 어, 이렇게 하고 갖다 버리겠죠. 근데 이 사람은 대학교 때 고고학이나 이런 데에 관심이 갖고 그걸 전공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보인 만큼 보인다고 이게 범상치 않은 돌이라는 걸 금방 깨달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대 고고학팀에 연결, 연락해갖고 한번 조사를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아, 이게 웬걸 주목토끼인 거예요. 예, 결국에는 이 주목토끼 문화권이 이제 주목토끼가 이제 동북아시아에 발견되면서 이 모비우스 가설이 무너졌다. 음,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자, 그럼 모비우스 가설이 무너졌으인데 어, 사람이 이제 예전에는 편견에 가득 차가지고 어, 이 주목토끼는 인도, 중동, 아프리카, 집게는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 요런 것들만 발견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어, 눈에 보여도 안 보였어. 근데 갑자기 그 주목토끼가 이제 연천 지역에서 발견되니까 어떻게 눈에 보이겠죠. 그러면서 어, 각, 이제 세계 각지에서 이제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이런 안 보였던 주목토끼가 뭐냐면 발견이 된 거야. 사람이 편견이 되게 무서워요. 예, 편견에 의해서 가려져 있던 이런 그 유물들이 딱 발견이 된 거야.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연천 전곡리 유적은. 그래서 이제 연천 전곡리에서는 해마다 구석기 축제를 해요. 예, 그래갖고 구석기 축제를 하고 거기 가보시면 저도 한번 가봤는데 구석기 박물관이 있어요. 예, 구석기 박물관. 예, 한번 어, 나중에 합격하시고 나서 한번 가보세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번 관련된 기출 주제를 한번 풀어보고 넘어갈게요.
자, 기출주제 보면 이제 여기 일 번 문제 보죠. 일 번. 자, 우리나라 구석기 시대 유적지로 모비우스 학설에 뒤엎는 유물이 출토된 것은 어, 이렇게 있는데, 어, 요거는 어디겠어요? 당연히 전곡리겠죠. 전곡리. 예. 그래서 전곡리 외워두세요. 전곡리 유적지를 쓰라고 나올 수가 있어. 쓰라고. 그래서 이제, 어, 객관식 문제를 이제 공부할 때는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인지하는 게 아니라 그 몇 번씩 써봐야 돼요. 예, 몇 번씩 예, 써보는데 이거 꼭 전곡리 그 위치나 어, 그 정확한 명칭 좀 기-, 어, 그 정확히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옆에 오답이 있는데, 어, 정답만 딱 찍어가지고 요것만 외워두시면 안 되겠죠. 왜냐면 시험 문제는 오답에서 관련돼 갖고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출 분석할 때는 그 예문 전체와 그 오답 하나하나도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 편이라는 게 있어요. 기출문제 삼 편에 어, 요걸 관련된 내용들 다 적어놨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기출문제 분석편 삼 편인데 여기 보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는 그 관련된 답과 어, 뭐냐 문제 분석이 쭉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일단 삼 편을 보면 어, 이제 아니, 이, 이 번 두루봉 동굴부터 이제 보면, 자, 두루봉 동굴은 대개 보면 이제 흥수동굴이라고 하죠. 흥수 아이가 발견됐기 때문에 흥수동굴이라는데, 여기는 대개 이제 시기적으로 볼 때는 중기, 예, 후기 구석기 유적지예요. 이 중기, 후기 구석기 유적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흥수아이라는, 어, 흥수아이라는 그 아이가 발견되죠. 흥수동굴이라고 어, 하는데, 이 홍수아이가 되게 유명한 게 뭐냐면, 어, 요 홍수아이는 이제 중기 정도 돼요. 중기, 구석기 이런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 여섯 살에서 네 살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거든요. 자, 근데 그 가슴에, 어, 뭐가 뿌려져 있냐면, 그 가슴에 꽃이 뿌려져 있어. 음, 꽃, 꽃가루가 있었다는 거죠. 요거는 뭘 알 수 있냐? 내세관을 알 수 있죠. 사후세계. 예, 요 당시 이제 사람들은 사후세계를 뭐냐면 믿고 있었다. 죽은 후의 세계를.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꽃가루를 뿌려주고 저 세상 갈 때 잘 가라. 얘야. 음, 그런 의미겠죠. 자, 그래서 홍수아이가 있는 그 두루봉 동굴 좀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굴포리 유적 있어요. 구폴리. 예. 구폴리 유적은 함경북도 옹기군에 있거든요. 북한 지역에 있어요. 이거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발굴된 유적지인데요. 이 유적지의 특징은, 어, 신석기 시대 유적지만, 어, 이 기본적으로 굴포리는 신석기 유적이에요.
자, 기본적인 베이스는 신석기 유적지만 어, 뭐가 있냐? 어, 그 밑에 후기 구석기와 결, 그 유적지가 있어요. 마지막 그 지층 밑에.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신석기 유적지만 후기 구석기 유적지가 또 겹쳐 있다. 음. 그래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보면 아, 후기 구석기 중기도 같이 겹쳐 있어요. 예. 그래서 집게나 글깨 이런 것도 보여요. 그래서 신석기 유물과 그다음 후기 구석기 유물이 같이 있다라는 게 좀 특징이죠. 자, 그 다음에 비례목 동굴은 어디 있냐면 제주도에 있죠. 제주 예울읍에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선사시대 동굴 유적지인데 석기나 목탄류, 그 다음에 동물화석 이런 것들이 발견된 유적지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전곡리 외에도 여러분들 암기해야 할 것은 요 두루봉 동굴이나 그다음 굴포리, 그다음 비례목, 비례목, 비례목 돌, 동굴. 예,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예, 비례목 동굴 이렇게 해가지고 요 명칭도 정확히 외워두세요. 최근에 이제 기출 경향이 요 명칭 쓰는 거 있거든요. 저도 명칭을 이름을 잘 못 외우는데 어, 내용만 좀 알지. 어, 이름을 정확히 외워가지고 쓰셔야 되고 몇 번 쓰시면 되고, 제 생각에 뭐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없지만 일단은 기출에 언급된 것, 언급된 거기 때문에 언급된 것들은 꼭 이렇게 뭐냐면 기억을 해두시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삼 편에 기출문제 분석집에 그 기-, 구석기 유적지를 정리를 좀 해봤어요. 예. 아, 요 일 편에도 있, 있거든요. 저 여기 단양 도, 도당리 금굴이나 공주 석장리나 창원 공, 거문모 동굴, 연천 전곡리, 제천 전말동굴 등등을 정리를 쭉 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봐두세요. 그냥 스캔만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는 여기 이제 끝났고, 내일은 어, 테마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특징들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